제가 제 몸이 좀안 좋은 관계로 마스크도 쓰고 모자도 쓰고 막 이랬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사실은 너무 힘들었는데 어 일주일 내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한테. 간증 하셔야 되는데 나오실 수있습니까한합니다 어제 저녁까지 그래서 아 상황을 보고 나오겠다 했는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이쪽에서는 목사님이 떠오르고 이쪽에서는 우중청년이 떠올랐어요. 왜냐하면 우중청년도 지난 주께 막 민고도 맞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베이스 쳐야 된다고 나왔었던 그 모습이 생각나면서 아 그래 저렇게 성도들 도 성실함으로 예배 자리 예배 자리로 나오는데 그래 가서 쓰러지자라는 마음으로 쓰게 됐습니다. 네, 그 제가 예전에 말씀 전할 때. 은혜의 현장을 기억하라. 그래서 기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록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뭐, 뭐, 말씀노트, 아니면 응답노트, 기도노트, 감사노트라는 뭐, 명목이 있겠지만 저는 신앙노트 해서 이렇게 하나님한테 이해가 안 가는 건 질문도 써놔요. 근데 훗날 돌아보면 하나님 응답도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요 성경공부를 시작하면서 몇주안 지났는데 아까깝했어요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치면서 메모했던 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성 어성경이 읽어지네 시작할 때 매주 같은 시간에 맞추어 성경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이 매우 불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녁 약속이 있을 수도 있고 볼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것 아닌가. 그러나 실제로 무슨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 안에서 불편했기 때문에. 핑계를 찾은 곳입니다. 어성경이 한주한주 한주 진행되면서 그 시간에 적응하기 시작했고, 처음에 불편했던 마음은 사라졌습니다. 이제 그 시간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졌고, 수요일과 금요일의 저녁 시간은 어성경 공부 시간에 맞춰 생활 패턴도 바뀌었습니다. 7시 40분까지, 저녁 7시 40분까지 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제가 가게하고 있는 거 아시죠? 옷 가게하고 있어요. 일찍 가게 문을 닫고 닫아야 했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씻고 준비하느라 바빴습니다. 수요일과 저녁, 금요일 우리 집 저녁 메뉴는 여름에는 냉동볶음밥과 미역냉국이었습니다. 가을에는 라면과 김밥이었습니다. 왜냐면 빨리 먹고 줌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가장 빠르게 먹고 공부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내도 불편해했습니다. 여보, 어성경을 모두 다 해야, 하는 거, 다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안 해도 내가 유튜브나 뉴스나 영화를 보는 것보다 더 유익하다고 생각해서인지 빠르게 밥을 먹고 공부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배려했으며 본인이 그날의 집안일은 모두 해 주었습니다. 원성경 공부가 시작되면서 함께 성경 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엔 숙제를 하는 것 마냥 부담되기도 했지만 10월 8일 날 목사님 설교 말씀에 우리는 육의 양식을 위해서는 맛집을 찾아다니느라 수고를 아끼지 않으면서 영의 양식을 위해서는 전혀 먹지도 않아도 불편함이 없다는 사실에 하나님이 그동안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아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지난 시간을 반성하면서 다시 함께 공부하는 성도들과 서로 도전하고 도전받으며 하나님 말씀을 읽어가면 더 쉽고 즐겁고 영의 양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 믿음 생활했던 그때 뜨거웠던 마음, 하나님 말씀이 달았던 그 시간을 떠올리며 성경을 천천히 읽어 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들어오지 않았던 말씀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침내 복을 받았다 마침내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한 아브라함은 마침내 결국 복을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아내가 어느 날 저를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 이상을 여러 성경을 비교해 가며 메모하며 성경을 읽는 모습을 보면서 오 전조사님! 변화시기를 결심하신 거예요? 오랜만이네요? 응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당연한 일이어야 했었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 영의 양식을 먹는다고 칭찬받는 일이 되어버린 현실에 내가 그동안 너무 멀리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등떠밀려 성경권부에 승차하기는 했지만, 이번에 승찬 이 버스는 나의 영혼의 축복의 버스가 된것 같습니다. 은혜의 현장을 기억하기 위해 오늘 또 기록해 봅니다. 10월 1923년, 2023년 10월 9일 몸이 좋지 않아 일찍 집에 온 날. 우리 주은이 기침 걱정이네. 10월 9일 날이 우리 주은이가 아팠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막 공부하면서 제가 이렇게 메모했던 거예요. 마치면서 10월 2000, 2023년 11월 30일 이제 마치면서 몇 가지 또 제가 메모했어요. 그동안 많은 성도들이 그냥 성경을 무작정 읽었다면, 어 성경을 공부하면서 성경을 역사순, 시간순으로 공부하면서 그 역사적 배경과 그 당시 상황을 살피고 여기저기 섞여 있는 성경의 내용들을 조각을 맞춰가며 공부하면서 왜 성경이 읽어지네 라고 하는지 이해가기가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는 동안 평생 성경을 읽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이러한 내용을 모르고 어렵게 성경을 읽을 것인지 아니면 이 내용을 알고 쉽게 읽을 것인지 어성경이 읽어진 자를 공부하는 한 분과 하지 않은 분의 차이가 크게 달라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어성경이 읽어진 성경 공부를 한 분들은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어 마치면서 정말로 처음에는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성경 공부 교재가 많잖아요. 아, 성경의 맥을 잡아라. 구약 신약 파노라마, 배달 성경, 수많은 성경 공부가 있, 있었어요. 근데 어쨌거나 등 떠밀려 어, 이렇게 했는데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고, 정말로 많은 성도들이 이 공부를 하고 나면 정말 쉽게 말씀을 읽고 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쉽고 여러 번. 읽어도 지치지 않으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강성민 집사님 일기 하시고 서으로 이기를 시는분 아, 아. <laughs> 마이크. 마이크. 아, 어. 바쁘다 바빠 현대 사회에서 그 목사님하고 사모님으로부터 이익이 제수당 제안을 받았을 때 그때 문득 떠오른 의문점이 들었어요. 왜? 굳이? 어, 꼭 해야 되나 하면서 이제 생각으로는 온갖 그 핑계거리. 평일이니까 이제 퇴근하면은 밀리는 시간. 그리고 이제 좀 아무래도 여러 가지 또 일이 뭐 바쁘다 보면은 늦을 수도 있고 하는 거에 대한 핑계부터 먼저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간이 좀 다가왔을 때 아, 그래서 한번 해보자 순종을 해보자라고 시작을 하면서 제가 돌아가 그 돌이 지나간 시간을 좀 돌이켜서 보고 생각을 좀한 거를 좀 간략하게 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구약을 마치면서 22년 그 지난해 여름에 수련의 이튿날 시간에 어성경 오리엔테이션에서 최우수 졸업생 사모님의 강의가 문득 떠올랐어요. 그때 스크린에 떠오른 그 성장점이 터진다. 그리고 병아리가 쫀자리. 이거에 대해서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도대체 이해를 하지를 못한 상황에서 어리애 동절 했던 그제 자신의 그 모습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어릴 적그 성경 그 순서표가 있잖아요. 구약, 구약 39권에 대해서 뭐 창출 민수 삿, 수, 창출 레미신수찰루삼 등등해서 학술 말까지 그 39권에 대한 그 목록표만 그냥 주구장창 암기를 하면서 뭐 이제 설교 시간에 몇장몇 절을 펴야 된다고, 라 그거에 따라서 펴기 바빴는데, 여기에서 느낀 점은 당연하게 그냥 그 목록대로 나열되던 것이 이제는 그 창출 민수 삿 삼왕부터 대라 뉴까지 연대기적 순서를 이해를 하면서 이야기를 확깨뜨어 한눈에 볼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어서 이 구약까지 마치면서 느낀 것은 아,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 셋 계열은 가인 계열과 섞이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자녀는 대사장백성이고 다윗의 길로 나아가야 하고 또 말씀과 교회 중심으로 바로 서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이 세상을 위한 중보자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어쩌면 평생은 시대적 그 역사적 구분 없이 기죽박기, 기죽박죽 섞인 성경만 알았을 텐데, 어 성경이 읽어진 데를 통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성경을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매 시간 목이 상하시진 않을까 염려스러울 정도로 열정을 다해서 성경을 쉽게 알도록 그 강의를 해주신 사모님과 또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면서 생활에 적용하면서 기도하면서 살기를 원하고, 우리 가정과 우리 패시브의 교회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어 보기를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며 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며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약의 핵심 내용을 정확하게 특훈 주제들을 알고 배우고 소개해 주셨어요. 세 번째 VIP. 2기로, 2기로, 안녕하십니까? 제가 평소에는 목소리 톤이 좀 낮아 가지고 톤을 좀 높이고 갈게요. 도레이퍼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스이 보이스입니다. 제가 그 광고 녹음을 하면 가끔 어떤 분들은 혹시 AI 녹음해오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직접 한번 해보았습니다. 저는 성경 공부 1, 2 강의를 들었을 때 매일 졸았습니다. 많이 부끄러운데요. 굳이 핑계를 대보자면 예배 끝나고 밥을 먹고 위에서 다 같이 집단으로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배가 부르고 따뜻했어요. 그래서 2시간 동안 매일 졸았어요? 진짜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졸지 말자. 정신 똑바로 차려. 그래도 어김없이 저는 또 이렇게 막 졸고 있었습니다. 책이 너무 깨끗했어요. 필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매일 졸아가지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서 흘러서, 흘러서 이 자리에서 오늘처럼 수료증을 받는 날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료증을 받고 이 앞에서 양심의 가책을 조금 느꼈어요. 제 속에서 너 성경 잘 모르잖아. 너 이거 받을 자격 있어? 라고 제 속에서 스스로 자문해 보았어요. 근데 저는 이 수료증을 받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이 기를 한번 다시 들어보자. 어, 지금 좀 6개월 동안 긴 장정의 시간이지만 할수 있어. 그래도 노력 없이 대가를 받는 것보다는 좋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먼저 그 대신 성경을 먼저 읽고 시작을 하자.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이 기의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창세기부터 펴놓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약간 열왕기상부터는 약간 고비가 오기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이제 계속 읽어 나갔어요. 쉬운 우리말 성경을 다운 받아서 그 태블릿 PC에 크게 글씨를 보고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기 성경 강의가 시작되었는데 어 정말 성경을 읽을 때는 잘 모르고 이해가 되지 않던 부분이 어, 점점 아 그거구나. 알기 알게 되더라고요. 기가 점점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음. 그래서 1기와 2기를 둘다 경험해 본그 경험자로서 1기와 2기 강의가 어떻게 다른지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시공간에 제약이 없습니다. 1기와 다르게 2기는 언제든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녹화된 영상을 매주 올려주시기 때문에, 어, 내가 그 부분 잘못 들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은 다시 들어보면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집중이 더잘 돼요. 왜냐하면 2기 강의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강의이기 때문에 일단 주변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그 화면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그 소음, 잡음으로부터 거의 방해가 없어요. 그래서 집중이 더잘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영적인 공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현재 수요일과 금요일 예배가 없어요. 근데 다른 교회는 수요일과 금요일 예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말씀을 듣기도 하고 기도를 하기도 하고 또는 새벽 예배 때 나오셔서 이제 하나님과 영적인 소통을 하는데 그런 소홀함이 없어요. 그에 반해 우리 교회는 조금 제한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좀덜 어, 이렇게 신앙생활을 덜 소홀히 하나? 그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한분한분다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다만 수요일과 금요일 성경 공부를 하면 더 질적으로 높은 영적 공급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음 아직 성경 완독을 하지 못했어요. 지금 신약 4복음서를 읽고 있는 중인데 아직 완독을 하지 못했지만 한 가지 정말 확실하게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찬송가에도 있듯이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네. 나는 찬송가가 있잖아요. 정말 그날 사랑하신다는 내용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물론 미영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언제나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는 구절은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에 녹아 있어요. 날 사랑하신다는 내용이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성경을 억지로 읽는다거나 또는 과제처럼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제가 스스로 읽고 싶어서 자발적으로 성경을 펴서 읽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읽는 시간은 곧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는 시간이 점점 귀하게 여겨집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삼행시를 지어보았어요. 어성경이거든요. 제가 삼행시 매니아예요, 약간. 그래서 마지막은 어성경 삼행시로 마무리하자 했습니다. 운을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오. 어렵지 않아요. 오. 성경은요, 포기하지 않고 차근차근 읽다 보면 경. 경이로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